짜란, 귀여운. 오늘은 다시 월요일이고요. 이번 주는 성실하게 해보겠습니다. 와!
Alright, we have push up with mountain climber next.
글로이팅 8번째 날 운동 끝! 안녕. 15일 공복 운동 끝. 어제 차가운 물에 담가놨어요. 처음 삶을 때 월계수 잎이랑 요 된장만 넣고 한번 끓여서 한번 씻어줄 거예요. 끓어오르면 고기만 따로 빼서 씻어줄게요. 목뼈랑 등뼈를 깨끗이 씻었고 양파 한 개랑 파랑 월계수잎이랑 이렇게 넣고 두세 시간 정도 푹 끓여줄 거예요. 2시간 반 정도 끓였고요. 차가운 곳에서 식혀서 기름을 다 걷어주고 이 육수로 감자탕도 먹고 인스턴트 순대 사온 게 있거든요. 순대국밥도 먹어보고 돈코츠 라면을 먹어보고 싶은데 그거는 국물이 남아있을지 모르겠어요. 파랑 양파랑 이런 걸 건져내고 육수를 이제 식혀줄 거예요. 이거를 이용해서 순대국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그냥 저 육수에다가 다대기 만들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680g이니까 이거 하나 쓰면 될 것 같아요. 다대기를 만들어 볼게요. 새우젓, 둘, 셋, 네 개. 여기다가는 국물을 좀 따로 뺐고요. 이거는 한 3분 정도 삶아줬어요. 쳐줘요, 좀 잘. 두껍게. 순대 다 터졌다. 순대가 다 터졌어요. 뭘 잘못한 거지? 데쳐가지고 빼놨어야 됐나 보다. 지금 시무룩이에요. 순대가 다 사라졌어요. 이렇게 됐어요. 국물은 맛있네. 그냥 밥 말아서 호로록 호로록 먹겠습니다. 이렇게 그대로 <laughs> 있어요. 발목 양말.
요거 신고 같았어요. 오빠 양말 부자 됐어. 오늘 화요일 야간 운동 끝. 이거는 감자탕 육수예요. 드디어 안 터진 순대를 집에서 먹을 수 있어요. 감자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